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메이플 유튜버 루시럽입니다. 네. <laughs> 요즘 뭐 이런 분들 말고 아직까지 순혈 장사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뭐 좀 신박한 돈벌이랑 경매장 장사 영상 꾸준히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메이플로 뽕을 뽑아 봅시다. 네, 현재 메이플은 버닝 서버 리프 기간입니다. 그래서 팔리는 아이템 대부분이 저추옵이나 중추옵, 네, 그런 것들의 보스 장신구 및 카루타 장비예요. 네, 제 예상보단 팔리는 화력이 좀 낮긴 한데 아마 버닝 서버 리프 이후 첫 선데이인 9월 12일에 네, 템들이 좀 잘 팔리지 않을까 싶어서 20번째 경매장 장사 영상 올립니다. 처음 아이템이고요. 이걸 보시면 인추옵이 무려 144급, 굉장히 높죠. 이게 65억에 팔렸습니다. 근데 제가 산 건 이게 아니고요. 바로 이겁니다. 똑같은 144급이지만 이건 17성에 윗잠 레전 아랫잠 에픽이 달려있고요. 가격 차이는 10억입니다. 근데 이게 더 싸요. <laughs> 이거는 이것만 봐도 안 살 이유가 전혀 없죠. 추옵값에 17성, 레전값 생각하면 이건 최소 80억? 네, 최소 80억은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 봅니다. 솔직히 가입 횟수 있는 아이템은 구매할 때 좀 조심스럽게 사는 편인데 오늘은 솔직히 합법이다. 나 이거 무기 터진 거 복구하려면 이런 거 한 5개 사야 돼. 네, 그 다음은 럭 144급 성배네요. 보스 장신구 구매할 때는 어차피 금방 팔리니까 큰 이득은 보지 않을 생각으로 구매를 했고요. 와, 엄청 잘 샀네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싸지만은 않답니다. 144급이라 해서 카루타 가격 생각하면 안 되고 이거 그냥 일반 보스 장신구라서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그래서 15억에 샀지만 한 20억 정도에 팔아보는 걸로 생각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아이템은 흔히들 샤레마라 부르는 얼굴 장식이네요. 제가 요즘 이거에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이 샤레마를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거는 뭐 나중에 말하도록 하고, 어쨌든 16성 샤레마는 보통 3, 4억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추업이 아예 구데기일 때 얘기고, 이건 그래도 all stat 4%가 붙어 있으니까 한 6억은 받지 않을까. 최소 5억. 네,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허허, 또 10억대 아이템이 나왔어요. 네, 힘 140급 워리어 아머고, 이거는 보통 140급은 한 35억 정도 하더라고요. 싸면 한 30억? 근데 20억에 올라왔네요. 이거는 저는 좀 템 빨리빨리 파는 거 좋아해가지고 28억에 올렸습니다. 하루컷 났네요. 다음 아이템은 덱 136급 성배. 이거는 뭐 따로 설명할 게 없긴 하네요. 럭 104급이고 이거 8천에 샀습니다. 한 1.5억 정도 할 것 같은데 그렇게 특이한 템은 아니니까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그냥 평범하네요. 인 111급 웅축이고 2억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세부 검색 이용하면 이런 템이 널렸어요.
네, 잠깐만 세부 검색에 대한 설명을 짚고 넘어가자면, 검색은 저런 식으로 해주시거나 저게 이제 공격력이나 마력을 섞어서 해도 좋습니다. 예, 검색은 보스 장신구도 되고 뭐 카르타 장비도 되고, 좀 생소한 건 130제 얼장, 일반적으로는 샤레마라고 부르죠. 그리고 130제 펜던트 등등 추업값이 붙은 템들은 다 검색해도 좋아요. 제가 이제 모르는 템이 있을 수도 있고요. 다음 아이템은 힘 136급 워리어 아머고 6억 3천에 올라와 있네요. 이거는 136급도 은근히 고추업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10억에 팔겠습니다. 예, 요즘 제가 많이 사는 아이템이죠. 예, 추업 준수한 응축이고요. 가격은 1.7억. 예, 구매하겠습니다. 이거는 한 2.5억 정도에 팔아볼게요. 예, 바로 아래에 또 럭 114급. 네, 1 차이지만 가격 얼마 차이 안 나가지고 이것도 사서 이건 한 2.8억에 팔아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건 스카니아랑 루나 서버 단 두 개 서버의 경매장 장사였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 베라, 엘리시움, 크로아 서버의 이제 경매장 장사 내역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예, 좋은 하루 되세요.